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금 늦었지만 명일방주 구지역 신캐 가챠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스스로는 나한테 인사 한번 해주고 우선 스킨 먼저 보러 갈게요. 아이돌 컨셉 아스테시아부터 확인해봅시다. 소스. 다음은 아르케토. 배가 조금 보이는 게 아주 좋습니다. 바로 구매해줄게요. 미안하지만 스스로 누나는 잠시 들어가 있어. 아르케토, 너로 정했어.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모르게 그만 하하. 이런 얘기는 잠시 접고 가챠를 진행해보죠. 요번 신규 오퍼 육성 깃발 뱅가드 사일라흐. 스킬엔 다른 깃뱅 섞어먹는 느낌이네요. 백파이프랑 같이 쓰면 손잡이가 더블. 캐릭도 확인했으니 이제 바로 10연차 가볼게요.
Nope. Nope.
느낌 왔어요. 간 좀 한번 볼까요? 안 기모치?
召喚は星熊と申します。
아니 누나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 기분 나빠질라고 그래. 빨리 비켜줘. 뭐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아직 고시구마가 불짬제가 아니었거든요. 하하. 이 기세 그대로 가봅시다.
Nope.
슈슈슈 슈슈슈 신난다. 슈슈슈.
あなたがロドスの指揮官ですね。新人オペレーターのサイラッハ、ただいま着任いたしました。
단 5번 만에 새로운 손잡이를 획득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요즘 선생 함장 여행자 기사군은 천장을 너무 자주 봐서 목이 아팠는데 다행입니다. 명일방주 갓겜 사랑해요 해며.